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스팅입니다. 포켓몬스터 소드 실드 새로운 정보가 공개돼서 이렇게 영상 올리게 됐습니다. 이번 새로 공개된 영상에서 주 핵심 내용은 가라르폼의 등장, 그리고 새로운 포켓몬 공개, 그리고 새로운 캐릭터, 라이벌 캐릭터 공개, 그리고 새로운 악의 조직, 이렇게 네 가지 정도 될 것 같고요. 먼저 영상을 보고 난 후에 공식 홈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차근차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영상부터 보고 가시죠. 자, 따끈따끈한 신작 정보 영상 보도록 하죠. 위원장의 추천을 받은 라이벌 비트. 말투 보세요. 눈매 보세요. 싸가지가 벌써 느껴집니다. 파악했습니다. 씨. 이번에 새로 공개된 악의 조직 예단이에요. 약간 스컬단 포지션 느낌 많이 나죠? 새로운 지그재구리의 가라르폼. 예단 준비를 일으키면 저렇게 생겼네요. 직구리의 가라르폼. 딱 봐도 약간 갱스터 느낌? 예단이 쩔쩔매는, 예단의 응원을 받는 또 하나의 라이벌 마리입니다. 호브가 약간 전작의 하우 포지션이면 이 마리는 약간 스컬단 구모? 구즈마 정도 포지션 되려나요? 근데 분위기가 많이 다르죠? 느낌은 약간 하우 느낌 되려나? 모르페크를 데리고 다니네요. 자세한 정보는 이따가 보도록 할게요. 되게 아가씨 느낌이에요. 포켓몬 잡. 전기마을 수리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애들 <laughs> 일거리로 보내요. <laughs> 건설일, 야 건설, 전기마을 막 뭐 별거 다 있네. 전기수리. 이제 진정한 노동력으로 쓰기 시작한다. 토도가스의 가라르 폼입니다. <laughs> 깜짝 놀랐어요. <laughs> 어떻게 보면 컨셉 꽤 괜찮게 뽑은 것 같기도 해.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그렇다. 가라르 폼의 직구리는 한 번 더 진화가 가능한 것이었다.
가로 막구리라고 합니다. 이 <laughs> X 저거 뭐야? X마크. 자, 먼저 커여운 모르페코부터 보도록 하죠. 이 언럭키 피카츄 같은 녀석. 이 녀석은 이름은 모르페코, 분류는 양면 포켓몬. 타입이 전기악이네요. 전기악. 이게 근데 전기악을 동시에 갖고 있는 거겠죠, 이거? 예, 일단은 전기악 동시에 갖고 있는 것 같고요. 특성 꼬르륵 스위치, 이게 이번에 새로 공개된 특성이라고 해요. 그래서 뭐 설명에 보면 먹어도 항상 배고프다고 해요. 그래서 볼주머니에 상시로 전기를 만들어내는 것이 특징이고, 에너지를 매우 소모를 많이 하기 때문에 항상 배가 고픕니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요러한 설정에 의해서 이 녀석은 공복 상태가 되면 호르몬의 변화가 일어나서 털색도 바뀌고 타입도 바뀐다고 해요. 그래서 볼주머니에 비축해둔 에너지가 전기 타입에서 악타입으로 바뀐다고 하고요. 폼이 바뀌는 특성 꼬르륵 스위치. 이 녀석은 1턴마다 모습이 바뀐다고 해요. 배고픔 그리고 배부름 뭐 이 상태로 왔다 갔다 하나봐요. 그로 인해서 얘가 이 모습이 바뀔 때마다 오라휠이란 기술을 쓰면은 배부른 모양일 때 전기 타입, 배고픈 모양일 때는 악타입 기술이 나간다고 합니다. 저 특성 꼬르륵 스위치와 오라휠이라는 기술 두 개가 조합되는 특이한 포켓몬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얘는 좀 많이 재밌어 보여요. 자, 이번엔 지그재그리 가라르 폼입니다. 이제는 악과 노멀 타입이 섞여 있어서 격투 4배네요. 맞으면 가버립니다. 특성 픽업과 먹보가 있고, 아마 뭐 먹보를 이용해가지고 여기도 뭐 배북, 신속 이런 식으로 쓰려나요? 그리고 기습도 배우면 뭐 배북, 신속, 기습 뭐 이런 식으로 쓰게 하려나? 어쨌든 여기는 이 녀석의 뭐 기능에 대한 설명보다는 뭐 어떤 습성이 있고 뭐 이런 설명이 있어요. 싸움을 좋아하는 도발적인 성격. 벌써 딱 표정만 봐도 애가 여기는 순했는데 애가 갑자기 되게 장난꾸러기 형태로 바뀌었어. 심술 되게 잘 피울 것 같이 생겼죠? 자, 이번에는 쥐꾸리 가라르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원래는 이렇게 순하게 생겼는데 애가 되게 사나워졌죠? 그리고 팔에는 뭔가 조금 뭐라고 해야지? 쇠 같은 걸 이렇게 낀 것 같아요. 혀도 되게 낼름낼름하게 생겼고 눈매도 날카로워지고 염색도 오지게 시계 박았네요. 아주 그냥. <laughs> 자, 분류는 돌진 포켓몬, 악 노멀 이건 그대로고요. 픽업 먹보도 똑같죠? 여기서 보면은 성능의 기능에 대한 그런 설명보다는 얘의 특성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이 되는데, 특징에 대해서 뭐 시속 100km에 달하는 스피드로 몸통 박치기 등의 공격을 한대. <laughs> 거의 자동차 수준? 분노나 고민을 품고 있는 젊은이들에게 인기라고 하네요. 얘가 워낙에 저돌적이어서 일단 강한 상대라도 그냥 싸움 걸고 보고 그냥 일단은 받고 시작한대요. 돌진해서 그냥 <laughs> 받고 시작해서 고민할 필요가 없다고 하네요. 설명이 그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가로막구리입니다. 이 녀석 특이하게도 지그재구리 다음에 직구리가 단데 이 가라르 폼은 가로막구리라고 뒤에 한 번 더 진화가 가능해요. 이게 되게 특이한 거죠. 이 녀석은 이제 정지 포켓몬이라고 써있고 앙 노멀 타입이고요. 특성이 이제 2판 4판 근성이 붙어있어요. 2판 4판이 이제 반동을 받는 데미지가 위력이 1.2배 증가하는 거죠. 플레어 드라이브나 2판 4판 태클 요런거. 그리고 근성은 상태 이상일 때 위력이 1.5배 증가한다. 가혹한 환경이 만들어낸 진화라고 돼 있어요. 얘의 특징이 블로킹이라는 기술이 있나봐요. 이 녀석은 먼저 공격을 하지 않고 상대를 도발하여 공격을 유도한 다음에 팔을 교차해서 공격을 막는 블로킹으로 맞받아친다고 합니다. 뭐 이게 기술인 것 같아요. 얘가 자세가 이렇던 이유가 블로킹을 <laughs> 이용해가지고 막는 얘의 그 정체성이 이거야. 블로킹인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또도가스의 가라르 모습입니다. 저는 이건 진짜 <laughs> 예상도 못했고 타입도 완전히 못 맞췄어요. 이거 무려 독페어리야, 독페어리. 그리고 얘는 좀 특이하게 부유라고 돼 있고 여기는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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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어요. 무슨 또 다른 특성이 있는 것 같은 이런 식의 설명은 지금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아무튼 독가스 포켓몬이고 되게 웃긴 게 저는 이거 무슨 신사 표현한 것 같죠? 무슨 이렇게 수염이고 여기 이렇게 모자 쓴 것 같은데 이거를 또도가스로 이렇게 승화를 시켰어. 그리고 보면은 <laughs> 전 눈치 못 채는데 여기 이 오염된 독가스를 얘가 정화를 시킨대요. 요 정수리를 통해서 정화를 시켜서 이렇게 흰색 구름이 나온다고 합니다. 연기가. 이게 다 깨끗한 공기라고 해요. <laughs> 이건 진짜 참신했어요. 약간. 전 당연히 이건 뭐 더러운 포켓몬의 공장 뭐 이렇게 굴뚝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게 정수 기능이었어. 입 주변을 떠도는 독가스. 요런 거. 요런 게 이제 얘 입 주변을 떠도는 독가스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이번에 새로 공개된 라이벌인 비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포켓몬 배틀에 대한 높은 자부심과 그런 자부심을 뒷받침하는 실력을 갖춘 주인공의 라이벌 중 한 명이라고 해요. 저희는 호브만 봤었죠, 라이벌. 근데 이번에 비트가 공개가 됐네요. 로즈. 로즈한테 추천장을 받고 체육관 챌린지에 참가하고 챔피언을 목표로 하는 한편 어떤 일을 꾸미고 있다고 이렇게 돼 있네요. 눈매가 매우 싸가지가 없어 보여요. 이번 라이벌의 그 싸가지를 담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라이벌들 중 싸가지 파트 담당 비트. 자, 이번에 공개된 마리입니다. 마리. 이 녀석도 이번에 새로 공개된 그 라이벌 중 한 명이에요. 그러니까 이번 작은 지금 공개된 라이벌만 벌써 3명이죠. 지기 싫어하는 일면을 가진 주인공의 라이벌 중 한 명입니다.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파트너 모르페코와 함께 가라르 지방의 챔피언 목표로 한다고 하고, 얘가 인기가 되게, 되게 많아서 팬이 되어버린 사람이 많다고 하네요. 보시다시피 옐단이 항상 얘 주변에 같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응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옐단과 어떠한 관련이 있는 캐릭터가 아닐까 싶습니다. 옐단이라는 새로운 조직입니다. 그 쪽에서 이제 조무래기들이 공개가 됐어요. 체육관 챌린지를 위해 가는 곳마다 나타나서 주인공 일행을 방해하는 골칫덩어리 집단 엘단이라고 돼 있고, 이것저것 사고를 치고 다니나 봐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러 차례 싸우고 체육관 챌린지 참가자들을 방해하기도 하고 하는데 마리에게는 꼼짝도 못한다고 돼 있고, 언제 어디서는 마리를 응원하기 위해 달려온다고 해요. 어떤 관련이 있는 것 같고, 약간 조금 썸문 때 그 스컬단 그쪽 포지션 같지 않나요? 상당히 <laughs> 페이크 조직 느낌 많이 나고 좀 그래요. 그리고 라이벌도 보면은 호브는 <laughs> 저번 작에 그 썸문에서 하우 포지션 맞는 것 같고, 아무튼 되게 좀 그렇습니다. 자, 포켓몬들의 의뢰를 해결하고 성장하는 포켓몬 잡이라는 게 새로운 시스템으로 공개가 됐어요. <laughs> 요는 요약을 하자면 이제 포켓몬 또한 인류를 위한 노동력으로 <laughs> 사용되는 그러한 시스템입니다. 기업이나 대학 등 다양한 곳에서 의뢰가 오고, 내가 가진 포켓몬을 그쪽 의뢰한 곳에다 보내서 일을 해결하면은 보수를 받고 뭐 이런 거라고 해요. 또 보낸 포켓몬들은 성장을 해서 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몇몇 가지 의뢰에는 특정 타입의 포켓몬들만 잘할 수 있는 것들도 있고, 많은 의뢰를 해결하면 많은 포켓몬을 보낼 수 있고 좋은 일도 있다고 하고 희귀한 도구도 받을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시간과 타입에 따라 경험치나 기초 포인트 등을 받을 수도 있다고 돼 있습니다. 다양한 기능을 갖춘 포켓몬 센터 로토미. 여기서 무슨 아이디 추천 기능 있는 기계도 있다고 해요. 다채로운 기능을 갖고 있다고 하는데, 포켓몬 잡, 여기서 이제 포켓몬 잡을 하고 포켓몬 박스를 이용하거나 아이디 추첨 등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PC가 되는 거겠죠? <laughs> 이건 좀 되게 리얼한 것 같기도 해요. 이건 실제로 아마 포켓몬이 있다면 이러한 시스템 진즉에 있었겠죠? 제가 알기로는 기존에 포켓몬이 그 노동력으로 사용되던 게 뭐 포켓몬 센터의 럭키라든지 꼬부기들이 소방관에서 일하는 거 소방수로, 그리고 <laughs> 이삿짐 센터의 근육몬, 요 정도가 기억이 나는데, 이제는 완전히 전문적으로 의뢰를 받아서 포켓몬들 여러 마리를 각지에 다양하게 보내서 다양한 일거리를 <laughs> 해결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새로운 신정보 영상도 보고 공식 홈에서 포켓몬 정보도 한번 봐봤습니다. 다음에 또 새로운 정보가 올라오면 영상 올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당연히 포켓몬 소드 실드 게임 발매가 되는 날에 맞춰서 바로 발빠르게 플레이를 할 예정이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아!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려요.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뵙도록 하죠.